팍팍한 현실에도 차마 그 부자를 모른 척할 순 없었습니다.
애가 너무 배가 고파니까 밥을 좀 갖다 달라고. 애가 배고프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저도 애 키우는 입장에서 해주자.
원래 외상 절대 안 해주거든요. 처음이에요.
설마 아이를 데리고?
아이를 또 데리고 그렇게 할 때에는 또 그만한 이유가 또 있지 않겠어요?
무슨 일이죠?
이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넓은 바다만큼이나 인심 좋은 거제시.
거제.
음. 이곳에 최근 가게 사장님들의 마음을 울린 유명한 부자가 있다고 하는데요.
부자요? 누굴까요?
딱 봐도 초등학생이었고요. 젖살 빠지기 전 그 통통한 체구의 초등학생이었고, 일반적인 이제 손님들보다 그냥 좀 더 온화한 말투라고 해야 되나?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밤 열 시, 마감 준비 중인 카페를 찾아온 부자. 음료와 빵을 고른 후 결제를 하려던 그때.
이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잔액 부족이 뜨시는 거예요.
어, 저럴 때 진짜 당황스럽죠.
음식이 아깝네요.
다음날 오전 열 시에 입금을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그때부터 느낌이 그냥 조금 그냥 찝찝했어요.
어.
아, 그러니까 외상을 하겠다는 거네요?
큰 돈은 아니었지만 갑작스러운 외상 요청이 당황스러웠던 사장님. 하지만 아이 때문에 매정하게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어...
다음날 한 열 시 반쯤 확인을 해보니까 입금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입금하겠습니다. 라고.
이후 연락이 되지 않던 아빠는 다행히 삼 일 만에 돈을 입금해 줬는데요.
삼 일 후에요?
다른 가게에서도 부자의 외상은 계속됐습니다.
아.
예전에 한번 그 아들하고 와가지고 저한테도 외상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애가 너무 먹고 싶어한다. 족발을 너무 먹고 싶어하는데 돈이 지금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이따가 저기 지불을 하겠다고 그래서 뭐 애하고 왔으니까 뭐 거짓말을 하겠나 싶어가지고 아유 그러냐고 어.
어, 못해도.
그럼 그때 계산하시라고 그러고 오전에 자기가 오늘 입금하겠습니다 하고 문자가 왔고 저녁 때쯤 오후에 입금을 하셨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돈을 아예 안 갚은 건 아닌가 봐요.
네.
부자의 외상을 거절할 수도 있었지만 사장님들은 선뜻 온정을 베풀었습니다.
또 힘든 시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경계심은 하겠지만 아기가 있다 하면 그런 벽은 조금 약간 허물어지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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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그럴 때는 그럴 만한 사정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거기는 다 마을 사람이라고
아, 참 좋은 분들이네요.
그런데 다음에 발견된 부자의 행적이 조금 의외입니다.
어?
어? 총, 총, 총.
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스크린 사격장이었는데요.
이야, 게임장까지 왔었어요?
보통 아빠가 이런 데를 챙겨서 아이를 데리고 올 정도면 아, 되게 자상한 아빠인가 보다.
한참을 사이좋게 게임을 즐기던 두 사람. 결제할 때가 되자 부자가 남긴 말은 또다시 외상.
어?
아, 좀 난감했죠. 왜냐면 작잖아요. 작은데 괜히 좀 매정하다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 설마 아이를 데리고 설마 그 생각이 제일 컸죠.
음.
그렇죠. 아, 근데
아이를 보고 외상을 허락해준 사장님. 그러자 아빠의 요구는 점점 더 과감해졌습니다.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택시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이제 그날 비가 왔으니까 비도 오고 혹시 택시비를 삼만 원만 좀 빌려줄 수는 없겠냐고.
예?
예?
이야.
그래서 그때 좀, 좀 당황했는데 이미 제가 그분한테 받아야 될 돈도 있고 또 아이랑 비 맞고 거기까지 가는 머, 머니까.
이야,
어쩔 수 없이 택시비 삼만 원까지 건네주고 말았답니다.
천사 같은 분이네요.
아니, 가게 사장님이랑 손님 이게 서로 지금 모르는 사이 아닌가요?
모르잖아요. 처음 보는 사이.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또 한 시간 반? 두 시간 있다가 아이가 또 혼자 왔어요.
어? 돈을 아직 안 낸 상황인데요?
아빠가 잠시 일을 보고 있다며 가게로 돌아온 아이.
어이?
익숙하게 혼자 게임을 즐기고 간식까지 챙겨 먹습니다. 부자가 쓴 금액은 총 육만 삼천 원. 하지만 그 이후 입금도 연락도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이야.
어, 아빠가 많이 바쁘신가 봐. 전화 연결이 잘 안 되네. 네, 좀 많이 바빠요. 아, 혹시 엄마 핸드폰 번호 좀 알려줄 수 있니? 아, 엄마 핸드폰 번호요? 어. 어, 아빠는 지금 연락하라고 할게요.
엄마 이야기를 하니까 애가 좀 난감해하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되시나요?
어,
아, 네, 나중에 저 우리 하러 갈 겁니다.
모바일 뱅킹 해주시면 되잖아요.
제가 할 줄을 모릅니다. 제가 애들한테 물어볼게요.
계속 물어본다고만 하시고 좀 처리 좀 해주세요. 저 지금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제가 이틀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일단 기다려보세요. 하고 전화드릴게요.
아, 바로 처리 좀 해주세요.
네, 미안해요.
하지만 또다시 지켜지지 않은 약속. 이에 사장님이 또 다른 피해를 막으려 지역 카페에 글을 올리자 놀랍게도 부자에게 피해를 봤다는 댓글들이 속출했는데요.
아이고, 참.
아,
아이고.
좀 마음이 안 좋네요.
이거 반복되는 거네요.
선의를 저렇게 베푼 사람들한테.
그렇죠?
아,
이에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한 사장님. 그제야 아빠가 먼저 연락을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계속 연락이 안 되다가 경찰에 신고를 하니까 이제 연락이 온 거죠.
하지만 아빠에겐 강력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본 사장님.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가 계속 보고 배울 텐데.
그러니까요.
저는 아이를 키우거든요. 아이는 진짜 금방 배워요. 금방 따라하죠. 근데 부모님의 생각을 많이 영향을 많이 받고 자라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엄청 위험한 거죠, 아이가.
아빠의 거짓말이 반복될수록 아이가 더 걱정됐는데요.
아...
우리의 우려는 곧 현실이 됐습니다. 또 다른 가게에서 목격한 아이의 곁엔 아빠가 보이지 않았지만 얼마 전 이곳에서 혼자 음식을 포장해 갔다는 겁니다.
처음엔 애가 이렇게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휴대폰을 이제 아버지인데 잠깐 받아보실래요 이러더라고요.
아빠가 전화로 주문을 한 뒤 음식을 아이가 받아갔답니다.
차.
애라 가지고 저는 저희 애도 뭐 딱지 쳤다 이라고 해가 진짜 막 봉인해제됐어요. 뭐 아무 의심이라고는 안 했었어요. 언니 우리 아들 아나 이러니까 아 예 뭐 잘 알지는 못하는데 딱지 많이 쳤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애 친구구나.
음, 아들 친구라니까 믿죠 당연히 저러면.
아들 같은 마음에 서비스까지 챙겨줬지만 입금은 되지 않았습니다.
서비스. 아.
뒤통수 맞은 것처럼 어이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날은 막 혼자 술 먹으면서 별 생각 다 했어요. 마누라 뭐라 할까 봐 말은 못하고. <laughs> 계속 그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렇죠.
애를 통해 가지고 이런 것도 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막.
그렇죠. 이거 돈을 떠나서 이게 뭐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아이가, 아이가 또 걱정되니까.
그럼요.
그렇죠.
아이 아빠에게 연락을 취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저 여기 찜닭점이거든요. 먼저 번에 애가 포장해 갔는 거.
예, 예. 계좌로 연락 하나 해주세요. 아, 예. 제가 내일이라도 보낼게요, 사장님.
안 줄 것 같은데.
내일 주실 것 같으세요?
안 줄 것 같습니다. 또 내일 되면 전화를 안 받으실 것 같은데 <laughs> 느낌상은. 뭐 화를 낼 수는 없고 빚쟁이도 아닌데 이 우리가 왜 이러는지 싶기도 하면서도.
아.
결국 다음 날에도 찜닭값 삼만 육천 원은 입금되지 않았는데요. 제작진은 부자를 수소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음.
내가 니하고 딱지 많이 쳤다더라.
딱지? 니 한다.
아,
어, 치긴 쳤네 진짜.
아, 그럼 이 친구한테 뭐 찜닭집 한다거나 이런 거 얘기한 적 있어요?
애가 엄마 아빠 말해 한 번 말한 적은 있어요. 뭐 찜닭 한다고.
이 친구는 연락처나 이런 거 알아요?
아니요. 놀이터에서 보면 가끔가다 노는 거예요.
아.
음.
아이에 대해서는 더 알아내기 힘든 상황.
야, 이게 뭐지 도대체?
이야, 참.
제작진은 근처 가게들을 탐문해봤는데요. 그때
근데 배달은 그렇게 간 적이 한 번 있어요.
어?
어디로요?
또 호텔인데 삼선 짬뽕 곱빼기에 공깃밥 한 개 해가지고.
찾은 것 같은데 지금?
어.
곧바로 모텔을 찾아가 봤습니다.
이십오 일 날 내가 문자로 입금을 해달라 하니까 이 친구가 기다려달라고 이러더라고.
이곳에서도 부자는 숙박비를 결제하지 않았다는데요.
아.
이야.
부자가 약 한 달 가까이 모텔에 머무는 동안 다른 문제들도 많았답니다.
아니, 숙박비 말고 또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전부 쓰레기예요, 안에가.
다 음식?
음식 쓰레기. 무슨 음식을 이렇게 많이 먹지? 근데 음식을 보, 들어보면 안에 음식이 한 반 정도 먹고 무게가 있더라고.
네.
술병도 막 많았지. 여기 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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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막 이렇게 병이 막 있었고.
어.
넘쳐나는 쓰레기 때문에 매일 새 방으로 옮겨줬다는데요.
아,
아, 저러면 안 되죠.
나중에는 애를 팔아가지고 돈이 없다고 돈을 빌려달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돈은 안 된다.
이야.
그래서 내가 카드로 결제를 해줬어요. 이만 사천오백 원인가.
이번에도 아이 핑계를 대며 돈까지 빌렸답니다.
모텔 사장님이 대신 카드 결제까지 했네요.
또 한 이틀 정도 있으니까 이제 만 원만 빌려달래.
어.
그 어떻게 만 원을 안 빌려주겠어요? 애가 밥을 못 먹는다 하니까. 그래서 또 빌려줬죠. 우리 집이 식당을 하고 있어요. 거기 가서 한번 밥을 먹으라. 내가 그 소리까지 했거든. 근데 그건 안 내려가더라고. 뭐 그 음식을 안 좋아해서 그런가.
아이고 참.
그 후 사장님이 없는 틈을 타 몰래 모텔을 빠져나간 부자.
아이고 세상에. 아, 아니 저렇게 편의를 봐준 분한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이들이 사장님에게 갚아야 할 돈은 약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혹시 뭐 경찰에 신고하시거나 뭐 이럴 생각은 좀 안 해보셨어요? 그래도 왜요?
어, 안 해봤어요. 아직까지 내가 그 사람한테 속았다는 <laughs> 얘기가 생각이 안 들었으니까.
아유, 참.
세상에 하, 내가 이리, 이리 살아도 또 사람들한테 상처받는가 싶은 거야.
아,
그래도 사람을 믿고 내가 했는데 그래서 내 이제 그 서로 상처를 주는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되면 사회가 자꾸 문이 닫혀지는 거야. 아주 진짜로 그런 불쌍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예 속이려고 덤벼들었으니까 그게 나 그게 좀 괘씸하지.
아휴,
더 큰 문제는 모텔에서 생활하는 아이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부자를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예, 큰 민박집을 한다고. 민박집 제일 크게 그 주위에 동네 사람들 나 다 아니까 나 이름만 대면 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형도 있고 누나도 있다 하더라고.
네.
어?
엄마는 지금 펜션에 계셔 그랬더니 간호사래요.
어? 형편이 어려운 게 아니었어요?
사장님에게 했던 부자의 말은 사실일까요?
먼저 부자의 민박집을 알아봤지만 찾기는 어려워 보였는데요.
그러게요. 그렇게 큰 펜션이면 검색하면 나올 텐데.
음, 그러니까요.
그러던 중 사격장 사장님이 남긴 글에 아이 아빠를 아는 듯한 댓글이 발견됐습니다.
어.
우체국에 근무하는 우체국 아버지께서 현장에 가가지고 자기 와이프가 우체국에 근무하는데 외상 달라고 그래가지고 외상을 한 거예요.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 우리 남편이 외상 먹고 다닌 사람으로 소문이 난 거죠.
원래 잘 아시는 사이예요?
아니 몰라요. 몰라요.
어?
민박집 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민박집 하긴 한 것 같은데요.
부자의 민박집 근처를 수소문해봤습니다. 그런데
배달을 시키고 그 값을 지불 안 하는
이거든요. 어, 아, 네.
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뭘 가져와요. 지금 보여줄 게 있나 봐요.
네.
이곳에서는 부자의 민박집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돈을 아직도 안 갚은 건가요?
돌까지 시키고 막 바쁜데 은방이 그것처럼 해가지고 아. 괘씸해서.
어.
저거는 막 받으면은
와, 여기에서도 외상으로 유명했네요.
우리가 작년에 오픈했거든요. 인수 받으면서 네. 저 사장님한테
심지어 과거엔 아빠의 동행자가 아들이 아니었답니다.
코로나 때기 전 일 년이 훨씬 더 지났죠. 딸하고 와서
와.
딸?
반 이런 시간이었어요. 우리 딸이 막창을 좋아하는데 지갑을 안 들고 왔다고 먹어도 되겠냐고.
또 외상하고 다닌 기간이 꽤 긴 거예요.
일 년 됐어요, 일 년.
아빠가 이런 얘기 할 때 딸은 좀 어떤 반응이었어요?
아, 그 말 슬쩍 한 것 같아요. 내가 언제? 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슬쩍 아마 그 소리 아, 예.
딸도 좀 창피했을 것 같아요.
막창을 먹고 막창을 또 추가 더 시키고 소주, 뭐 된장찌개, 공깃밥 뭐 이런 거 시켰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아빠가 소주 두 병 먹고 딸 음료 먹고 그리고 닭발도 더 먹고 싶다는데 제가 아 다음에 오셔서 드시죠 이렇게 하고.
사장님들의 도움을 받아 부자의 민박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엠비씨 실화탐사대 팀의 문효진 피디라고 하는데요. 여기 돌아다니면서 외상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요.
아, 외상을 해가지고 돈 다 갚아주는데 그게 문제가 됩니까? 그 뭐 몇만 원, 몇만 원 뭐 이래 되는 걸 그걸 내가 막 뭐 내가 한 달을 늦었어요, 두 달을 늦었어요. 혹시나 안 준다 했으면 내가 다 드릴 거고요.
음.
근데 그 외상을 계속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지내시는 이유는 있어요?
예, 상황이 좀 어려웠었어요. 지금 내가 애를 다시 만난 지가 지금 한 한 달 반 이래 정도밖에 안 되는데 늘 아빠가 돼가지고 없다 소리는 못 하겠고요. 그래도 해달라는 걸 내가 다 해주려 합니다. 큰 거 해달라는 것도 아닌데.
아, 아빠로서 어떤 마음인지 이해는 하지만 다른 분께 상처를 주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럼 지금 아이들이랑 계속 같이 지내고 계신 거죠?
부산에 본가집에 데리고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다행히 모텔에서 지내는 건 아닌가 보네요.
음.
애들은 이제 외상을 하는 게 좀 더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까 봐.
그런 이제 그런 교육 문제에 대해서는 네. 내가 이제 또 따로 또 이야기를 하죠.
아, 너무합니다. 너무 내, 나, 내가 물론 일 차 그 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이지만, 예. 이렇게 인심이 야박하고 서로가 다 어려운 시기에 그 조금만 참아주면 내가 돈을 안 준 것도 아닌데 진짜 야박한 사람들입니다.
예?
그 사람들.
부자에 대한 전문가의 생각은 어떨까요?
그렇게 하는 게 본인이 아이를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름 그걸로 노력하는 것 같고요.
아.
이러한 형태는 아이의 어떤 심리, 그리고 교육, 그리고 사회적 적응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우리 가족은 내가 알아서 다 할 수 있다 이런 반응이셔가지고.
음. 그거는 그냥 본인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실행할 능력은 안 된다고 봐요.
심지어 비슷한 사건으로 경찰 조사까지 받았다는 아빠.
에?
사건이 여러 개가 걸려 있었어요. 그때. 그 집에도 가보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처음에 수배를 했어요, 이 사람은. 무임승차도 있었고 무전취식도 있었고.
뭐 생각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
음.
사기 범죄도 다 이런 게.
아이에겐 바른 길잡이가 되어줄 어른이 필요한 상황. 어렵게 큰아들과 연락이 닿았는데요.
아, 큰아들.
음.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럼
아, 네, 네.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빨리 와봐요.
큰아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러니까 형이 동생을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보니까 아빠를 좀 많이 따르는 것 같은데 좋아하고.
전혀 제가 보고 있어요. 부산 모텔방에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응.
몰래 빠져나왔어요. 거짓말까지 치면서 아버지가. 약간 아빠 나 못 나가겠는데 어, 나 어디 피씨방에 있을 테니까 그 앞으로 와. 형 보고 싶으니까.
어.
아빠 진짜 믿고 싫은데 보고 싶고 진짜 막상 보니까 나한테 웃음 잘해주니까 얘 많이 흔들려서
아.
거짓말 하는 것 같습니다. 아빠의 맞장구 치는 것도 맞고 왜냐 아빠 옆에 있기 때문에 지금 배고팠을 거고. 근데 어떻게 되겠지.
아빠 옆에 있으니까.
음.
음.
큰아들도 동생과 아빠의 만남이 그리 반갑지만은 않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그때 진짜 이렇게 사람 어릴 때 엄마 병원 놀러 가냐고. 자기가 그냥 나와요. 내 집에 나오는 거다 이게. 그때 엄마 어디 있었고.
음.
신용카드 뭐 천만 원짜리 두 장 발급해가지고 날려먹고 자금력이 사채까지 다 쓰고 그래서 사채 없을 때 엄마 채우고 어머니는 집도 못 들어와요. 들려실까봐. 엄마는 살아 있어도 다행이지. 죽을 뻔했도 많다 해가지고.
아휴.
애들한테 실제로 손, 손찌검을 하시거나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있었죠. 심했죠.
아, 가정폭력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우리 거제에서는 신고된 게 없고 다른 데서 신고돼서 종결된 건 있거든요.
무전 취식에 이어 가정폭력까지 아이들을 위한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 상황. 제작진은 학교에도 취재 사실을 전하고 당부를 전했는데요.
일단 한번 알아는 보겠습니다. 네, 저희들도 그걸 당연히 알아봐야 될 일이고 이게 어떻게 좀 대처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좀 사실 저희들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학교 방문 이후 아이 아빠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
당신들이 둘씩 다니니까 애가 학교 끝, 저 방학 끝나고 나서 학교 가면 애가 학교 어떻게 다닐 거예요? 그걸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정을 이렇게 죽여야 돼요.
그거는 이제 잘 있는지에 대한 안부를 좀 확인을 했던 거고요.
아, 저 여기 아빠 딸인데요.
음? 어, 딸이 연락을 했어요?
이 문제를 시작하게 된 원인이 이렇게 아동학대니 뭐 이렇게 커질 만한 이 원인이 저는 엠비씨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방송을 솔직히 방송을 내보내야 되는 팩트와 사실만 이렇게 내보내야 되잖아요.
어떤 부분이 사실과 좀 다르다는 말씀이실까요?
사정으로 인해서 그랬다가 이때 다 돈 주고 다 연락하고 화해하고 이렇게 좋게 좋게 했는데
그러니까 아빠가 그 돈 갚아준 사람들은 방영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다 이야기하더라고요.
큰아들과는 정반대인 딸의 입장. 이유가 뭘까요?
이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이 상태가 흐트러지는 게 더 좋을 거라는 이렇게 확정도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대로 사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을 것 같아요. 지금 시점이 아이들에게는 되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느냐 이쪽으로 가느냐 이러한 기점에 놓여 있어요.
몇 년째 무전 취식을 하며 아이를 향한 잘못된 사랑법을 보여주고 있는 아빠. 이젠 아이에게 당당한 아빠가 되어주는 건 어떨까요?